네, 영상을 만들 때 어, 기쁜 소식이 들렸습니다. 이재명 지사님의 무죄 선고가 들렸다고. 아, 그래서 영상의 이 제작 방향을 조금 바꿨습니다. 처음에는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은 중국의 가마우지 낚시 영상입니다. 화면입니다. 가마우지 낚시는 가마우지의 목에 줄을 묶어서 새가 물고기를 삼키지 못하게 하고 어부가 새가 잡은, 가마우지가 잡은 그 물고기를 다 어떻게 보면 가로채는 거죠. 그런 낚시법의 일종입니다. 그런데 이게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 경제의 현실과 동일합니다. 대한민국 경제 지표가 아무리 좋아지면 무엇합니까? 가마우지 목에 걸린 줄처럼 서민들의 어, 수익 구조라고 해야 되나요? 경제 구조상 가져가는 돈이 마치 가마우지가 물고기 실컷 잡아주고 어부가 다 가져가고 남는 거 인심 쓰듯이 옛다 이거 먹으라 하는 물고기 한두 마리 먹는 그런 형국인데, 아무리 많이 잡은들 가마우지 배가 부르면 얼마큼 부르겠습니까? 자, 그 부분은 다음에 다시 하기로 하고, 오늘 이재명 지사님의 일 심 선고가 무죄로 난 부분을 한번 거론해 보고자 합니다. 지금 뒤에 쓴 문구 그대로입니다. 그래도 얻어먹을 게 있다고 지목에 줄이 쪼이는 것도 실컷 어부 배 채워주는 것도 모른 채 부지런히 물고기를 잡는 가마우지, 그런 대한민국입니다. 물론 북조선보다는 낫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살만한 것이고, 그래서 더 잘 살기 위해서 올바른 정치인을 갈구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수원지법 성남지원 형사 일부 최창훈 부장판사가 내린 선고문에 재판부는 친형 강제입원 사건과 관련 이 지사의 정당한 업무였다며 직권남용이라고 보기 어렵다고 판단했다. 또 친형 강제입원, 검사 사칭, 대장동 개발업자 가장 등 세계 사건과 관련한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 혐의에 대해서도 무죄로 판결했다. 자, 이제 다시 모든 것은 제자리로 처음부터 다시 시작입니다. 민주당 문재인 대통령 촛불혁명이 세운 그 모든 것들 이제는 제대로 성과를 내고 제대로 평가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는 가마우지의 목을 풀어주십시오. 그리고 기득권 세력에 적폐청산을 해 주십시오. 그래야만 해결됩니다. 부자세, 그 외에 뭐 다른 세금 이런 것까지 굳이 거론하지 않더라도 현재 할 수 있는 선에서 하시는 게 맞습니다. 가마우지 목을 졸라매고 물고기를 삼켜라 한들 가마우지가 어떻게 그 물고기를 먹겠습니까? 대한민국 국민들 호주머니를 채워주시기 위해서 최소소득 만원 그까지는 좋습니다. 가마우지야 가마우지야 배 채워줄게 그까지는 좋습니다. 그러나 줄을 풀어야 먹지요. 목이 쪼이고 있는데 어떻게 먹으라는 소리입니까? 그리고 목이 쪼여 있는데 아무리 열심히 번들 그게 자기 돈이 아닌데 어떻게 하라는 소리입니까? 자, 이재명 직권남용 선거법 위반 일 심 선고가 대한민국 적폐청산의 신호탄이 되고 민주당 문재인 정권 촛불혁명의 새로운 행동의 시발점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체험하지 않은 자들이 입으로만 나불나불 거린다고 그 입으로 나불거리는 것이 현실이 되지는 않습니다. 자한당이 대한민국 정치의 핵심이 되어서 안 되는 첫 번째 이유, 그들은 배고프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민주주의를 모릅니다. 그들은 자기의 가진 것, 제 호주머니의 것을 지키기에 급급한 세력입니다. 이제 민주당이 자한당을 답습한다면 민주당 또한 촛불혁명과는 무관한 정당이 되고 말 것입니다. 민주당에 적을 두고 있는 제 나름의 이유는 이재명 지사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한 명 늘고 또 한 명 늘고 그러다 보면 바뀝니다. 그렇게 동지가 늘어나면 눈이 점점 부풀어져 거대한 눈덩이가 되듯 이 땅 대한민국의 진정한 민주주의의 햇살이 가득 번질 거라 믿습니다. 얼마나 말이 많고 얼마나 탈이 많았습니까? 한 사람의 정치인을 이렇게 철저하게 발가벗겨 수모를 주고 치욕을 주고 말 그대로 너도 죽어라, 너도 자살해라, 이 꼴 저 꼴 보지 말고 그냥 죽어삐라, 이런 치욕을 줬는데 꿋꿋하게 살아남았습니다. 이재명 지사, 그의 어릴 때의 그 불우한 삶이 이제 대한민국의 불우한 과거를 청산하는 힘이 될 것을 믿습니다.